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이쪽에 잠시만요. 제 몰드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해볼 거예요. 여기 요 바게트빵을 떠보도록 할 건데, 바게트빵 떠가지고 위에 채색해서 위에 바게트빵의 흰 색깔 가루 같은 거 막 있잖아요. 그런 것까지 표현을 한번 해볼 건데, 이렇게 네 가지 색깔 준비해 주시면 돼요. 몰드랑 고동색, 갈색, 그리고 흰색, 황토 색깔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펀지랑 그 다음에 천점 준비해 주세요. 천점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천점 완전, 완전 조금만 떼도 돼요. 조금만 떼서 여기다 한번 떠보세요. 이렇게 해서 빼주고 이렇게 잘 반죽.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너가 먹어.
아니, 나 물 좀.
저기 있잖아. 저기 컵이랑 있잖아.
아니, 이거 점토.
네. 다음에 종이판 하나.
일 차 채색은 갈색이랑 황토 색깔을 섞어서 여긴 살짝 수분기가 있어서 그냥 이렇게 두드려요. 전부. 색깔을 잘 섞어주시고 옆부분에는 딱히 그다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소신있게 말씀하신 것도 멋지지만 이선이 할 일을 하라고 하는데도 말없이 할 일을 다 하시는 대장님의 평소 모습도 충분히 멋있다 생각해요.
네, 이렇게 하셨으면은 조금만 떼가지고 흰 색깔을
그랬었구나.
고동 색깔 딱히 필요 없는 것 같아요.
마법사 할머니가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사가 주문을 외웠습니다. 그러자 백조는 갑자기 아름다운 아가씨로 변해버린 것이었습니다.
오, 이번 바게트빵 좀 잘 됐어요.
아유,
뭐 제가 수제로 만든 건 아니지만 몰드 찍어서.
아니 쌍부엄마는 이 시간까지 뭐 하느라고 안 들어오는 거야? 그나저나 내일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런 모습이 계속된다면 내가 살림을 해야 되나? 마법사 할머니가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사가 주문을 외웠습니다. 그러자 백조는 갑자기 아름다운 아가씨로 변해버린 것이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마치도록 할게요. 빠이!